안녕하세요. 찹쌀여우입니다. 오늘은 은하철도 구구구의 가상장소 및 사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은하철도 구구구 가상장소 및 사물. 은하철도 구백구십구 호 지구의 메갈로폴리스를 출발하여 기계혹성인 프로메시움 행성까지 운행하는 증기기관차형의 우주열차. 겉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동안 운행했던 증기기관차 모습을 하고 있지만 내부는 인공지능의 컴퓨터로 장착되어 있다. 운행은 기관사 없이 컴퓨터의 조종에 의해 이루어지며 출발을 할 때는 항상 기적을 우렁차게 울리며 김을 품기도 한다. 역에 정차할 때에는 보통 기관차처럼 레일을 통해 달리게 되지만 우주로 날아갈 때는 비행기와 같이 레일 없이 하늘을 나르는 모습을 보이며 겉면과 측면에 구백구십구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다. 마지막 프로메슘 때는 컴퓨터의 고장으로 철이가 수동으로 운행했던 적이 있다. 철이와 메텔을 태우며 이들의 우주여행을 도와주는 동반자이기도 하다. 메가로폴리스. 서기 이천이백이십일 년 지구에서 발달하게 된 최첨단 미래도시로 주로 기계화가 된 기계인간들이 주 시민이며 이곳의 정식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부자이거나 기계화로 개조되었거나 개조할 수 있는 사람들만 시민 인정을 받는다. 그렇지 못한 가난하고 기계화로 개조할 수 없는 보통 육신의 사람들은 도시 외곽의 빈민촌에서 지내게 되며 메갈로폴리스 도시로의 출입은 할 수 없다. 빈민촌. 메갈로폴리스 외곽 구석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이곳에는 기계화되지 못한 가난한 보통 육신의 사람들이 지내는 곳으로 호화로운 메갈로폴리스 도시와는 달리 허름하고 초라한 분위기를 띠고 있다. 철이와 철이 부모님도 이곳에서 지내고 있다. 기계와 인간, 기계인간. 겉모습은 보통 인간을 닮아있지만 부속품을 개조하거나 교체를 하면 이천 년 이상을 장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기계와 인간이 되면 메갈로폴리스 시민권을 받게 되고 기계화되지 못한 보통 육신의 사람들을 박해하고 억압하기도 하며 직접 사냥 및 포획까지도 한다. 하지만 대피 능력은 보통 인간에 비해 뒤떨어지는 편이며 마지막 프로메슘 때 기계인간들이 철이와 메텔이 달리는 모습을 보고 구조 요청을 하기도 하였다. 프로메슘 행성 기계 모성. 이 작품의 마지막에 나오게 된 행성이자 은하철도 구백구십구 호의 종착역 역할을 했던 행성. 행성 이름은 작품 마지막에 가서야 처음으로 공개되었으며 철이가 오랫동안 갈망해왔던 곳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행성의 여왕이자 메텔의 어머니인 프로메슘의 독재와 야욕이 가득했던 곳이기도 하다. 사실 처음에 나왔던 기계와 인간 무료 개조 역시 프로메슘이 우주 정복을 위한 야욕과 계략으로 꾸며진 것이었으며 이를 위해서는 철이와 같은 용감한 소년이 리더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했었다. 이 행성에는 프로메슘에 의해 기계화로 개조된 인간들이 주로 유흥 등을 즐기며 방탕한 삶을 보내고 있지만 막판에 행성이 닥터반에 의해 자폭하게 되면서 대부분 대피를 하지 못해 희생되었고 행성도 블랙홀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다음은 은하철도 구구구의 특별판 제목과 한국에서 방송한 부분에 대한 정보입니다. 소년의 여정 그리고 이별. 너는 전사와 같이 살아갈 수 있는가? 영원한 나그네 에메랄다스. 너는 어머니처럼 사랑할 수 있는가? 유리의 크레아. 대한민국에서의 방송 애니메이션. 대한민국에서는 엠비씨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이일부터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십육일까지 일요일 오전 여덟 시에 정규 방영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부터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까지 엠비씨에서 재더빙하여 방영하였다. 이후 이천팔 년 칠월 십사일부터 한국교육방송공사 에이비에스에서 방영되어 십이월 십팔일 종영하였다. 하지만 종영 이후에도 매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에서 열두 시 십오 분까지 삼 편씩 방영했다. 이천구 년 시월 십팔일부터 매주 일요일 한 시 사십오 분으로 옮겨서 일 편을 방영하고 있다. 참고로 이비에스 방영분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엠비씨에서 재더빙한 것이다. 더빙된 한국 방영본의 주제가는 가수 김국환과 민경욱이 불렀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중반기 카툰티비에서도 방영을 했었다. 방영 당시에는 단순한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라 어른들도 즐겨본다고 보도되었다. 애니메이션뿐 아니라 라디오 방송, 카세트 테이프로도 판매되었다. 오늘도 당신 겁니다. 추억의 은하철도 구구구의 마지막 주제가에 대한 정보로 금세 돌아올게요. 안녕.